상세 페이지나 썸네일 만드실 때 내 제품에 맞는 모델을 찾기 어려우시죠? 그리고 막상 모델을 구하려고 하면 어디서 구해야 할지, 또 비용은 얼마나 많이 들지 고민이실 텐데요. 저도 처음에는 모델을 채용해서 스튜디오까지 렌탈을 해서 비용과 시간이 정말 많이 들었는데, 지금은 클릭 한 번으로 내 제품에 맞는 고퀄리티 모델을 손쉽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모델을 섭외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고퀄리티의 모델을 무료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차근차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구글의 이미지 생성 AI인 Imagen 3를 이용해서 고퀄리티 이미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구글에서 Imagen 3라고 검색하시고 맨 위 사이트에 접속해 줍니다. 그럼 중간에 Image FX라는 문구를 클릭하신 다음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해당 입력창에 내가 만들고 싶은 모델에 대한 이미지를 텍스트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텍스트로 입력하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챗GPT를 이용해서 저희가 만들고 싶은 이미지에 대한 프롬프트를 손쉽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구글에서 챗GPT라고 검색하시고 맨 위 사이트에 접속해 줍니다. 그 다음 중간에 Try ChatGPT를 클릭하시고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해 주시면 이런 채팅창이 나오는데요. 이제 채팅창에 내가 만들고 싶은 모델 이미지와 프롬프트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우선 저는 제가 만들고 싶은 여자 모델 이미지 사진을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첨부하고, 채팅창에는 위 이미지를 생성형 AI로 만들 건데 영어로 프롬프트를 작성해줘 라고 입력하고, 그 다음 문구는 내가 이미지로 표현하고 싶은 자세한 내용들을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저는 인물의 생김새, 성별, 나이, 헤어스타일, 피부, 표정, 포즈, 방향 이런 것들을 아주 자세히 작성해줘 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챗GPT가 프롬프트를 영어로 자세하게 작성해 줍니다. 이제 이 프롬프트 내용을 복사하셔서 조금 전 Imagen 3 페이지에 붙여넣기 하시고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원했던 모델 사진을 생성해 주는데요. 여기 이 버튼을 누르시면 더 크게 보실 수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손가락 부분까지 완벽하게 구현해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통 AI로 모델을 만들게 되면 손가락이 이상하게 만들어지거나 피부 질감이 약간 어색한 느낌이 있는데, Imagen 3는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제대로 구현해냈습니다. 여기서 마음에 드는 사진이 있으시면 해당 사진 위에 마우스를 올려다 놓으면 다운로드 버튼이 활성화되는데, 여기서 다운로드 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미지 퀄리티가 좋게 나오지만 수정하고 싶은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럴 때는 다시 챗GPT로 가셔서 변경하고 싶은 부분을 채팅창에 간단하게 입력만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현재 이미지에서 화장품 용기를 들고 있는 사진으로 변경하고 싶으면 화장품 용기를 들고 있는 사진으로 변경해줘 라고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조금 전과 마찬가지로 챗GPT 내용을 복사하셔서 이미지 FX에 붙여 넣으시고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화장품 용기를 들고 있는 사진이 만들어졌는데요. 이렇게 간단하게 내가 원하는 내용을 챗GPT에 추가하셔서 복사 붙여넣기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전체 배경이 나오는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챗GPT로 가셔서 내가 만들고 싶은 이미지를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넣으시고 채팅창에는 아까 내용을 그대로 넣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완성된 프롬프트를 복사해서 이마젠 3로 가져가셔서 붙여넣기 하시고 만들기를 클릭해 줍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이미지를 자세히 보시면 주변 가구들과 분위기까지 잘 구현해냈고 청소하고 있는 인물도 실제 사람처럼 자연스럽게 잘 구현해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거실이 아니라 화장실을 청소하는 모습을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다시 챗GPT로 가셔서 채팅창에 배경을 화장실로 변경해서 화장실을 청소하는 모습으로 다시 작성해줘 라고 입력하시면 챗GPT가 다시 프롬프트를 생성해 줍니다. 그 다음은 조금 전과 마찬가지로 프롬프트 내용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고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조금 기다리시면 이렇게 깔끔한 화장실 배경에서 청소하는 모습이 연출되었고 인물도 전체 모습과 손가락 같은 디테일들까지 모두 잘 연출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AI에서 가장 표현하기 힘들다는 손가락 부분을 집중적으로 연출해 보겠습니다. 챗GPT로 가셔서 원하는 이미지 파일을 드래그해서 넣으시고 해당 입력창에 위에랑 똑같이 해줘라고 입력하시면 프롬프트가 자동으로 작성됩니다. 다시 해당 내용을 복사하셔서 이마젠 3에 붙여넣기 하시고 만들기를 클릭해 줍니다. 그 다음 조금 기다리시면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합쳐져 있는 손가락 부분도 힘줄과 미세한 털 부분까지 자세하게 구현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 상단에 이미지 FX 옆 화살표 버튼을 클릭하셔서 내 라이브러리를 클릭하시면 이때까지 생성했었던 이미지들을 모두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AI를 이용하여 간단하게 입력만 하면 내가 원하는 자연스러운 느낌의 배경과 퀄리티 좋은 모델들을 손쉽게 구현할 수 있어서 상세 페이지나 썸네일을 만드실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다음에도 구독자분들이 온라인 판매를 하실 때 좀 더 손쉽게 고퀄리티의 정보를 얻으실 수 있도록 좋은 영상을 계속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기를 누르셔서 한 발 더 앞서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